또 마무리 전에 두 가지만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난 넥스트 쇼케이스 기억하시죠? 정보 유출 사건이 있었고 그 유출 사건에 대한 법원 판결이 선고가 되어서 그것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넥스트 쇼케이스의 핵심 발표 내용을 행사 협력업체 소속 직원이 사전에 외부로 유출한 점을 확인하여서 이후에 유출 당사자와 소속 업체 등을 대상으로 영업 비밀 침해에 대한 형사 고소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최근 법원은 넥슨의 손해배상 청구를 인용하여서 유출 당사자와 소속 업체 등에게 넥슨의 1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공식 채널을 통해서 공개되지 않은 정보를 사전에 외부에 유포하거나 이와 유사한 시도를 하는 행위는 원활한 게임 서비스를 저해하는 위법 행위로 간주됩니다. 이 쇼케이스는 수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게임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때문에 이 쇼케이스에 대한 유출은 사람들에게 제공되어야 할 그런 즐거움을 빼앗아가는 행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메이플 스토리는 물론이고 우리 게임업계 전반에 걸쳐서 쇼케이스라고 하는 행사의 완성도를 저해할 수 있는 정보 유출 행위가 법적으로 책임을 질 수 있다는 사실을 부디 모두가 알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다시는 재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